비둘기 하루는 작고 귀여웠어요. 하지만 오늘 세상에서 제일 멋진 독수리를 만났답니다. 우와, 하늘을 저렇게 높이 날다니! 하루의 눈이 반짝였어요. 너? 에이든이 살짝 웃었어요. 너무 작아서 그건 어려울 거야. 하루는 고개를 푹 숙였죠. 하지만 포기하고 싶진 않았어요. 할 수 있어! 조금만 더! 하루는 바람을 가르며 연습했어요. 넘어지고 또 일어나기를 반복했죠. 지우는 그 옆에서 응원했어요. 우르릉! 번개가 번쩍했어요. 하루는 무서웠지만 도망치지 않았어요. 이건 내 날개로 이겨볼래. 저기 새끼 새들이 위험해. 하루는 작은 날개로 휙 몸을 날렸어요. 비바람 속에서도 포기하지 않았죠. 잘했어, 하루! 에이든이 감탄했어요. 너 정말 용감하구나. 하루는 젖은 깃털 사이로 웃었어요. 이젠 진짜 하늘을 알겠어요. 하루야, 넌 작지만 정말 강해. 에이든은 부드럽게 말했어요. 하루는 웃으며 대답했죠. 강한 건 크기가 아니라 마음이에요. 커다란 날개, 작은 날개. 하지만 하늘은 두 친구 모두의 것이었어요. 함께 날면 세상은 더 아름답답니다.